자, 그럼 요 십 스테이지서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안쪽에서 날아오는 매그넘 킬러. 매그넘 킬러가 그거 아니야? 그 대포? 보통 매그넘 킬러가 아닌 안쪽에서 날아오는 매그넘 킬러라고? 우후! 월드 문제가 아니라고? 그러면 그냥 괜히 여기서 뭐 그 얘기 하지 마시고 딴 방 가셔서 딴 방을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예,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라. 오, 이게 소개시켜준 그거잖아. 저, 저 멀리서 이렇게 직선으로 날아온다고. 그쵸? 이거 내가 못 부시는 거잖아. 아! 이게 저 회색을 어떻게 부시는지 잘 모르겠어. 일단은 그냥 지나가야 되나? 이 고양이 마리오 특징은 요 철, 요 철로 된 요 망을, 철망을 이렇게 탈 수가 있는 거네. 어? 그러고 보니까 이 노래는, 요 노래는 그거잖아. 이 노래는 내가 들었던 그건데? 이건 캡틴 토드에 있는 노래인데? 얘 방향 못 틀지? 음. 얘들이 부셔주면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밟고 지나가라 그거죠? 이거 좀 빡신데? 아니 위아래로 동시에 날라오는데 이거 어떻게 가? 아, 아래가 있구나? 아, 아래가 길이 있네. 난 낙사, 낙사 구간인 줄 알았어. 때리면 고개를 틀어요? 어. 어! 지금 알았어. 어. 형! Good? 아, 고양이로 대포를 치면 방향이 바뀌는구나. 이렇게 오는 게. 고양이 엉덩이 찍기 돼요.
이거 미리 짓는 거 진짜 중요하다. 한 번에 처리되네. 현재 의뢰는 이렇습니다. 십일. 시소를 기울이면. 내리찍기를 이용해서 시소를 타래요. 어? 저리로 가네? 여기서 이걸 탈 수 있잖아. 난 시소를 이렇게 타가지고 미끄러지라 이거가 이건 줄 알았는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나봐. 으악! 아, 그래도 요, 요 마리오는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 내가 이 마리오는 조금 해봐가지고 디럭스 때 요건 조금 익숙해요. 근데 마리오 월드가 문제인 것 같아. 월드가 아예 감이 안 잡혀, 봤을 때. 어, 이쪽 마리오는 그래도 조금 괜찮다. 내가 해본 게 있어서. 이래서 그 경험이 중요하다니까? 그냥 이거 부셔도 되잖아, 이거. 이거 낙사하는 구간 아니야? <laughs> 잠깐만. 이렇게 해서 가야 되겠다. 뭐야? 어떻게 가는 거야? 아, 낙사 구간 아니네요. 아, 땅 좀 보여줘, 마리오야. 이렇게 해서? 어, 얘 점프대. 뭐야, 이거? 점프대 효과. 맞아, 맞아. 그거 공개된 영상에서 이렇게 날아갔었어. 그럼 나 이쪽으로만 가면 되는 거야? 음, good, good. Good. 이게 제일 반갑다. 일단 나는.
Oh yeah, Mario time!
R키로 회전하면서 꽃 위로 점프할 수도 있어요. 그거, 그 R키로 회전하면서 꽃 위에 점프하는 게 그게 마리오 월드 아니에요? 이쪽 마리오는 안 되지 않나? 서관과 동관 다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된다. 네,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십이. 이상한 지하 거꾸로 마리오. 어, 나 지금 못 봤다. 뭘, 뭘 위 버튼을 누르라고 했었는데? 아, 그냥 지금 내가 하던 마리오도 돼? 꽃 위로?
뭐 위, 뭐 위 버튼 어쩌고 얘기했었는데? 뭐지? 이렇게 해서 바뀌는 거구나, 위아래가. 뭐가 어색해요, 되게. 되게 어색해. 이 느낌은 뭐랄까? 이거 잡을 수 있잖아. 그렇지? 낙사 아니야, 떨어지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아! 아닌데? 계속 가? 이걸 타? 아, 이렇게 하면 복구되고. 아, 아까 집던 걸 였다. 얘들한테 던져야 됐었나봐. 스핀맨 굴러가겠죠? 그렇지, 저렇게. 이거 찍기 되나? 어렸을 때? 이 꼬맹이 찍기 안 되나봐. 이거 근데 버전별로 약간 헷갈릴 때 있겠다. 어, 버전별로 헷갈릴 때가 있겠어요, 좀. 뭐야, 이거. 이렇게 해서? 도착이네? 음, 아, 뭐가 바뀐 거야? 별. 땅. 아, 별 원래 세 개 모아야지 목숨 다섯 개였었는데 이거는 스테이지가 다 다르니까 칠백 원. 나 그럼 이제 본관 질 수 있지 않나 이거? 아, 천사백 원이었나 이거? 다 지었어. 서관 일 층, 동관 일 층. 조작감은 똑같아요. 기존 마리오 그대로야. 조작감은 기존 마리오 똑같은데 어, 확실히 저 지금 이거 하면서 느낀 게 마리오 월드 쪽이 지금 되게 아예 이해도가 너무 떨어져가지고 그쪽이 관건인 것 같아. 내 의뢰 좀 들어줘. 뭐야? 돼. 되돌 고마워. 쪼르르 도망쳐라. 그네 크레인. 얘 삼성이네? 산책길에 놓인 그네 크레인에 자꾸 붙잡혀서 고생이야 돌. 그러니까 붙잡히지 않는 안전한 길을 찾아서 알려주라 돌. 알았다 돌. 간다 돌.
그네 크레인은 한 번도 잡지 말고 클리어. 그러면 이거 버섯만 살짝? 아, 먹을 수 있구나. 왜? 왜? 근데 왜 잡지 말라고 한 거야? 아, 뭐야! 아니, 뭐야, 뼈다귀! 그럼 나 실패야? 다시 해야 돼? 그럼 숙이자. 침착하게 가야 되겠는데? 골 때리는 미션들 주네. 와우! 빰빰빰빰빰 빠라밤빰. 저씨. 이 작을 때는 안 잡히겠지? 안 숙여도? 아, 그래, 몰라가지고 이게 이해도가 떨어져. 아, 이때는 해골이 막 뼈도 던져. 점프 되나 이거? 이렇게 해서? 되는구나. 나 이거 지금 버섯을 먹은 거야? 안 먹은 거야? 먹은 건가? 안 먹은 건가? 아, 안 먹은 거였구나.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실수만 안 하면 돼. 실수하지 마. Good. 후. 참, 이게 뭐라고 박수를 쳐주네. 이백팔십. 와, 천 원 넘겼어. 부자다, 부자. 대돌, 대돌! 아, 왜 또? 넌 이따가. 에휴, 그러지 말고. 에휴, 뭐야. 와르르 등껍질로 도망쳐라. 밀려오는 도개는. 잠깐만. 접수원한테 말해뒀다고? 어, 나 여기서 받을게. 여기 미션 많을 거 아니야. 완성했어요. 본관 천이백 원. 아, 약간 부족해. 쓱싹쓱싹. 얘 없던 애잖아. 열심히 하는 모양이고 이제 나도 일을 찾아볼까? 그럼 잘 있게나.
그러네. 이건 다 따로네요. 이 뒤는 더 없지? 어? 근무태만. 노란 키노피오. 쓰레기였어. 뭐야, 저기 십 원이? 얘야 지우개였어? 의뢰를 받자. 그러네. 얘 거 여기 있네. 자동으로 그냥 해줬네. 그럼 요 십삼 스테이지서부터. 생각보다 사성은 나중에 나오네? 적인가 아군인가 와르르 등껍질. 어? 얘가 얘기한 것도 뭐야? 이건 도망치는 거고 이거는 적인지 등껍 적인지 아군인지 모르겠다. 와르르 등껍질에 들어가서 용암을 건널 수 있다.
Let's go!
와르르 등껍질 원래 못, 못 타지 않았어요? 못 타던 거 아니었어? 탈 수 없는 거였잖아. 어, 뭐야 이거 늘어난다. 아, 여기선 타죠? 그럼 당연히 이 불바다도 안 맞겠지? 용암도 견디는데 불바다에 녹으면 말도 안 되잖아. 괜한 실험은 하지 말자. 하지만 궁금하군. 어? 내려오네? 어떻게 숙여? 오케이. 동전 먹어 그냥. 그쵸? 또잉? 지나가면 되는 건가? 나 마리오 투에 이런 걸 타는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이거 뭐 나중에 나오는 건가? 아우 야. 중간 세이브였어? 뭐야 이거 못 타! 아! 아 뜨거. 아, 와르르에 탄 상태로 찍으면은 터짐? 아래 거? 잠깐만, 이거 제 타이밍에 못 가면 죽는 거잖아. 저 동전 겨우 아홉 개 먹자고 여길? 아! 그치. 저게 가는 건가? 달려서 갈까 그럼? 달려서 가자. 아!
야, 이거 돼? 아, 등, 이거 달려서 안 되네. 저기 뭐가 있을까, 대체? 어, 이게 더 빠른데? 아, 나 등껍질이 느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 어, 어디까지? 어? 쉬. 그럼 이 지역은 이게 다야? 이게 꼬리 지점으로 가는 길은 아니구나. 떠잉? 그래서 올라가자고? 꾸파! 밟아서 죽일 수 있나? 난 널 부셔버리겠어. 안 죽나봐, 이거. 죽지 않나봐요. 아, 죽네? 이연타! 국밥잡이. 박수 쳐. 좋았어. 천이백 원. 겨우 딱 됐다. 이제 이 층 만들자. 새로 만들 수 있어요. 천이백 원. 정말 지을게요. 좋아요. 공사 시작. 뚜까 뚜까. 본관 이 층 공사를 시작했어요. 의뢰를 착착 해결해서 공사를 진행하자고. 새로운 의뢰. 어씨, 왜 점점 쌓여가는 거야? 이십일? 오케이, good. 회오리 사막. 몸이 가라앉으면 B로 크게 점프하는 것이 비결이에요. 그 내에서도, 회오리 안에서도 뭐 점프를 해서 하나 봐요. 날아올라라 회오리 사막. 이렇게 마리오 쓰리. 자, 온갖 마리오가 다 나오네. 아, 맞아. 내리찍기 없어. <laughs> 이거 나 큰일났다 이거. 계속 헷갈려한다. 나이스. 근데 이건 추억이다. 어렸을 때 이거 진짜 많이 했었는데. 마리오 쓰리. 파워? 던져서? 뭐야? 아니, 파워.
그냥 던져. 뭐야? 계속 쳐야 되나봐. 뭐야, 삼십 원 날라갔음. 세상에. 녹색이 진퉁이겠지? 네, 스타코인님 안녕히 가세요. 구. 아! 중간 세이브 좋아. 버섯밖에 안 줘. 나뭇잎 왜 안 줘? 나의 추억을 좀 더 즐길 수 있게. 나뭇잎까지. 이건 몰랐다. 크, 추억이다. 십 원. 나이스. 여기서 미끄럼틀 해서 점프를! 야! 있어 보였다, 마지막. 픽셀 마리오는 내려찍기 안 돼요. 맞아요, 맞아. 그게 안 되는데 이게 지금 여러 가지 마리오가 섞이다 보니까 지금 계속 헷갈려요. 하다 보면. 빨리 익숙해지는 수밖에 없겠어. 현재 의뢰는 이렇습니다. 살금살금 점프 금지. 땅이 발에, 아, 땅에서 발이 떨어지면 착지하지 않고 클리어? 뭐야, 땅에 닿으면 안 되는 거야?
Let's go!
이거 온라인 아니에요. 이거 그냥 일단 스토리 모드예요. 스토리 모드 다 하고 나면은, 아, 뭐야! 지금 점프!
Oh no!
<laughs> 점프했다고 실패야. 들어가나? 오케이. 이거는 쉬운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건 그냥 얘네들이 마리오 지금 해보라고 하는 거고. 아, 이거 점프를 못 하는데? 이제 유저분들이 만든 거 하면은 난이도가 헬이 되겠지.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되지. 잠깐만, 이거 내려가면 나 이거 땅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이거 내, 내가 내, 내려가면 실패인가? 아니, 내려가면 이렇게 해서 뭐야? 뭐야? 와, 난이도가? 와! 왜? 아! 빨리 갔다고? 가만히 있어. 내려갔을 때. 그렇지, 이제 가야 돼. 여기서? 점프 뛰면 안 돼? 아, 그래도 보너스는 주는구나. 음. 뭐지 이건? 뭐야? 아, 난 그냥 갈래. 던지면 발동? 아닌가? 엿다 던지나? 이렇게 해서? 아! 어! 어, 됐어. 여기서 이거 타자. 됐어. 호! 가자! 이렇게 해야 돼. 지금 서두른다고 여기서 깃발에 빨리 갔었으면 또 발이 땅에 떨어져가지고 죽었을 거야. 가만히 서 있는 게 답이었어. 저거 마지막에 방심해가지고 깃발 밟는 사람 나올 것 같은데? 앞으로 가서?
아니, 아니요. 점프 한 번 하면 그냥, 그냥 바로 실패해요. 점프 자체가 안 돼. 아니, 딱 한 번도 아니야. 나 한 번 했는데 바로 실패 떴었어. 시작하자마자 점프했더니 바로 실패 떴었어요. 매우, <laughs> 매우 <laughs> 빡세. 파이어, 쿠파, 주니어, 피에로로 뭔 소리야 이게? 점프해서 깃대에 올라타면 된다고? 땅에 떨어지는 순간 실패일걸? 그건 직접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파이어, 쿠파, 주니어, 피에로. <laughs> Y를 길게 눌러서 커다란 불로 딱딱 블록을 부셔보래. 아, 발이 바닥에 붙지 않은 룰이니까? 아, 그런가? 점프해도 됐었나? 맨 마지막엔? 아, 그렇겠다. Y를 길을 모아서. 아, 발만 안 닿으면 되니까 그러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터졌어. 어, 막 진동이 엄청 와요, 진동이. 무슨 벽돌을 부시라고 하지 않았어? 뭐야, 가시를 쏘는데? 네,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다들 안녕하세요. 숙여. 중간 세이브. 내려가? 아, 여기서 내리는 건가 봐. 가을 삼녀님, 라이엇 감스트님 안녕하세요. 어! 아니, 제 발은 뭐야? 꽃을 먹고, 꽃을 먹고 쏴서 이렇게 되면, 어, 근데 직선으로, 아! 이제 한 발 나가겠다. 직선으로 나가는 건 다 부시네. 곡선으로 나가는 건 벽을 못 부셔요, 보니까. 뭐야? 오케이. 아, 아! 아! 벽에 튕겼어. 와! 난이도가 여기서 내려야 되나봐? 아이고. 네, 진짜 오, 오래 할 만한 게임 나왔네요. 뭐봐? 지나갑니다! 아이고! 지나! 아이고! 지나! 뭐야 이거? 비켜봐. 다 깼는데 이게 뭔 소리야? 점프해야 되나? 이렇게 해서 클리어. 오케이. 칠백오십구. 지금 뭐 만들 수 있지 않나? 이십사 퍼센트. 할 건 진짜 많네. 스토리 모드만 해도 진짜 할 거 많아요. 아, 지금 이제 더 지을 거 없어? 본관 이 층만 하면 되나봐. 대롱대롱 그네 크레인, 파이어볼의 나무타기. 요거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